지금 당신의 예금 통장은 노후를 지켜줄 준비가 되어 있나요? 혹시 지금 쓰고 계신 통장 10년 전 그대로 두고 계신가요? 이자도 낮고 수수료는 슬금슬금 빠져나가고 기초연금조차 끊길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그리고 만약 갑자기 아프거나 돌아가셨을 때 가족조차 그 통장에 손을 댈 수 없다면요? 60세 이후의 통장 관리는 단순히 돈을 보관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당신의 노후 전체를 좌우할 수 있는 전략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68세 김 선생님의 실제 상담 사례를 통해 왜 통장을 바꿔야 하는지, 어떻게 나눠야 하는지, 정부 우대 혜택과 연금, 절세 전략, 그리고 갑작스러운 상황까지 하나하나 짚어드립니다. 영상이 끝날 때쯤엔 분명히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지금 내 통장 다시 봐야겠다. 노후를 지키는 통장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유, 나는 그냥 통장 하나 쓰는 게 제일로 편여. 뭐하러 그걸 나눠, 귀찮게.
김 선생님이 상담실에 앉자마자 꺼낸 말씀이었습니다. 충청도 특유의 느긋하고 고집스러운 말투에 익숙한 신중함이 배어 있었습니다. 올해 68, 군청에서 퇴직하신 지 8년째, 지금까지도 쭉 같은 통장 하나만 써오셨다고 하셨죠.
국민연금도 거기로 들어오고 아들놈한테 용돈 줄 때도 거기서 보내고 관리비도 자동이체 돼. 나는 딴 건 몰라도 이게 제일 깔끔혀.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습니다. 익숙한 방식, 불편하지 않으니 계속 쓰시는 거죠. 하지만 저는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습니다. 선생님, 통장을 하나만 쓰시면 생활비랑 병원비, 갑자기 나가는 돈까지 다 섞이게 되는데요. 나중엔 어디에 얼마 썼는지 구분이 안 돼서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실제로 있었던 사례를 하나 김 선생님께 들려드렸습니다. 선생님, 전에 저희 지점에 오셨던 박 여사님 이야기인데요. 70대 초반의 박 여사님은 무릎 수술로 재활병원에 몇 달간 입원하시게 되면서 어려움을 겪으셨습니다. 그분도 통장이 딱 하나였는데 생활비, 병원비, 경조사비, 심지어 자녀 용돈까지 그 한 통장에서 모두 처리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병원비가 계속 나가다 보니 생활비가 모자라기 시작했고 가족들이 돈이 빠지는 내역을 확인하려다 오해가 생긴 겁니다.
어머니, 이건 병원비 맞아요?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요?
글쎄 그게 그때 장례식도 있었고 병원비도 좀 나갔고.
결국 통장 하나로는 설명도 정리도 안 됐던 거죠. 그래서 그분께 세 가지 통장 분리를 제안드렸고 실제로 그렇게 운영하시고 나서 마음이 한결 편해지셨다고 합니다. 첫째는 생활비 통장입니다. 연금이 들어오고 월세나 관리비, 식비처럼 매달 빠져나가는 고정 지출을 이 통장에서만 관리했습니다. 둘째는 병원비 전용 통장이었습니다. 병원비, 약값, 간병비 같은 건강 관련 지출만 따로 분리해 넣어두셨죠. 셋째는 예비비 통장이었습니다. 갑자기 생기는 경조사나 자녀에게 주는 금전 지원, 비상 상황에 대비한 용도로 따로 관리하신 겁니다. 이렇게 나누고 나니 본인도 언제 얼마가 어디에 나갔는지 한눈에 알 수 있었고 무엇보다 자녀들이 경제 상황을 이해하고 도와주는데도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이야기를 들은 김 선생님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도 지난달에 병원비 좀 나갔는디 그 뒤로 생활비가 왜 자꾸 모자란가 했거든. 도대체 얼마가 나간 건지 도통 모르겠더라고.
그게 바로 문제입니다. 지출을 통장 하나로만 관리하다 보면 돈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흐름이 안 보여서 불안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병원비, 경조사비처럼 갑자기 나가는 돈은 생활비를 침범하게 되고 결국엔 전체 계획이 흔들리게 되죠. 또 하나 중요한 건 이렇게 통장을 나누어야 자녀도 도와줄 수 있다는 겁니다. 요즘은 자녀가 부모님의 통장을 일부 대신 관리해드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통장이 하나뿐이면 지출 내역을 설명하기 어렵고 괜히 서로 간에 오해가 생길 수도 있어요. 반면 지출 목적이 나뉘어 있으면 흐름이 보이고 이번 달은 병원비가 좀 많이 나갔네요. 생활비는 그대로네요 하면서 건강 상태나 생활 패턴도 자연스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김 선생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선생님, 통장을 나눈다고 해서 돈이 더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지출 흐름이 보이니까 마음이 편해지세요. 그리고 자녀에게도 부담을 줄일 수 있어요. 그러자 김 선생님이 웃으시며 한마디 하셨죠.
그 말 들으니까 나도 이제 좀 나눠야 쓰겄네. 하나는 병원비 전용으로 따로 만들고 예비비는 그냥 이불 속 말고 통장에 넣어둘까 하아.
맞습니다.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
그렇게 김 선생님은 통장을 나눠보기로 마음을 정하셨습니다. 계좌를 새로 나눠보려고 고민하던 중 익숙한 예금 통장을 들여다보시며 조용히 물으셨어요.
근데 이 통장은 그냥 그대로 써도 되는겨? 새로 안 파도 되지?
저는 그 말씀을 기다렸다는 듯 웃으며 답해드렸습니다. 선생님, 그 통장도 이왕 정리하시는 김에 시니어 우대 통장으로 바꾸시는 게 좋습니다. 수수료도 면제되고 이자도 더 받으실 수 있어요.
허, 그런 게 있었어유? 난 그런 건 몰랐는디.
이렇게 해서 김 선생님과의 상담은 자연스럽게 우대 통장 이야기로 넘어갔습니다. 김 선생님은 통장 나누는 건 수긍하셨지만 우대 통장이 뭔지는 아직 모르고 계셨죠.
나는 말이여, 예금 하나면 됐지. 그놈의 우대니 뭐니 귀찮아서 못해.
익숙한 말투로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시던 김 선생님, 20년 넘게 써온 그 통장에 대한 애정이 남다르셨습니다.
나는 딴 거 몰라도 그 통장 하나로 지금까지는 연금도 받고 용돈도 보내고 관리비도 냈는디 그걸 꼭 바꿔야 하는겨?
저는 부드럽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쓰고 계신 그 통장을 완전히 없애실 필요는 없어요. 그 대신 그 통장을 시니어 우대 통장으로 전환하시면 이자도 올라가고 수수료도 안 나갑니다. 김 선생님은 놀란 눈으로 제 말을 들으셨죠.
아니, 그게 정말이여? 그냥 이름만 바꿔도 그런 혜택이 붙는 거요?
그래서 제가 실제 사례를 하나 들려드렸습니다. 얼마 전에요. 67세 이 여사님이 창구로 찾아오셨어요. 통장에서 돈이 이상하게 많이 빠져나간다고 하시더라고요. 자녀 용돈, 통신비, 보험료까지 자동이체로 빠지는데 그때마다 수수료가 붙고 있었던 거예요. 그분도 김 선생님처럼 15년 넘은 일반 예금 통장을 쓰고 계셨고 시니어 전용 통장이 있다는 것도 모르고 계셨어요. 제가 바꿔드리고 나니 자동이체 수수료가 모두 면제됐고 기존에 들고 계시던 정기예금 금리도 0.3%포인트 올라갔습니다. 그분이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그냥 통장 하나 바꾼 건데 매달 몇 천 원씩 줄줄 새던 돈이 딱 멈췄네. 이런 건 왜 아무도 말 안 해주는겨?
요즘 시중은행 대부분은 65세 이상 고객을 위한 전용 우대 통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국민은행은 시니어라이프 통장, 농협은 NH프라임 시니어, 신한은행은 따뜻한 동행 통장처럼 이름은 다르지만 공통된 혜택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수수료 면제입니다. 인터넷 이체, ATM 출금, 창구 업무 등 대부분의 수수료가 무료입니다. 둘째, 금리 우대입니다. 적금이나 예금에 가입할 때 기본 금리에 0.1에서 0.3%포인트가 추가됩니다. 셋째, 복지 서비스 연계입니다. 은행에 따라 실버보험 무료 가입, 건강검진 할인, 문화센터 수강료 감면 같은 혜택이 따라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가입 조건이 아주 간단하다는 겁니다. 주민등록상 65세 이상이면 누구나 가입 가능합니다. 지금 쓰고 계신 통장을 해지하지 않아도 됩니다. 은행 창구에서 상품 전환만 하면 그 자리에서 바로 적용됩니다. 김 선생님은 조금 망설이시다 지갑에서 신분증을 꺼내셨습니다.
그럼 뭐 귀찮긴 해도 이참에 한번 바꿔볼까?
통장 바꾸고 나서 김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이랬어요.
이거 그냥 통장 이름 바꾼 건데 말이여. 이자도 더 주고 돈 빠져나가는 것도 없고 이거 참 나만 몰랐네. 괜히 고집 부렸구만.
저는 그날 이후로 늘 말씀드립니다. 우대 통장은 은행이 드리는 선물이 아니라 나이 드신 분들이 정당하게 누릴 수 있는 권리입니다. 혹시 지금 쓰고 계신 통장이 언제 만들었는지도 기억 안 나신다면 가까운 은행 가셔서 이렇게 한마디만 해보세요. 제가 쓰는 통장 혹시 시니어 우대 상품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냥 우대 통장으로 바꿔달라고 해도 다 알아듣습니다. 혜택은 말하지 않으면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물어보면 얼마든지 받을 수 있어요. 그 차이가 생각보다 큽니다. 김 선생님이 시니어 우대 통장으로 바꾸신 지 일주일쯤 지나서였어요. 다시 지점에 들르셔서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근데 말이여, 이번에 이자 붙은 거 보니까 이자에서 또 세금이 빠져나가더만. 나는 세금 안 낸 줄 알았는디.
저는 미소를 지으며 말씀드렸습니다. 맞습니다. 선생님, 일반 예금이나 적금은 이자에서 세금이 자동으로 빠져나갑니다. 15.4%, 꽤 크죠?
허허, 그러면 이자 10만 원 받으면 1만 5천 원 넘게 떼이고 8만 얼마만 받는 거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비과세 상품이나 세금우대 통장을 잘 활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자소득 과세 구조는 간단하지만 놓치기 쉽습니다. 모든 일반 예적금 통장은 이자 발생 시 15.4%의 세금이 원천징수됩니다. 예금이든 적금이든 자동으로 떼이기 때문에 본인은 실감 못하시는 경우도 많죠. 하지만 국가에서는 일정 요건을 갖춘 분들에게 비과세 혜택을 제공합니다. 그게 바로 비과세종합저축입니다. 비과세종합저축의 핵심 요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만 65세 이상 또는 장애인, 기초생활수급자 등 1인당 5천만 원 한도 내 예치 가능, 이자소득세 전액 면제, 즉 15.4% 절세 효과, 가입은 1인당 하나의 계좌만 가능하며 중복 가입은 안 됩니다. 즉 65세 이상인 김 선생님도 당연히 가입 대상자이신 겁니다. 선생님, 예금이나 적금 중에 일부는 비과세 종합저축 계좌로 넣으시면 이자에서 세금 안 떼고 다 받으실 수 있어요.
그게 따로 통장이 또 있어야 하는겨?
네. 기존 통장에서 분리해서 개설하셔야 하고요. 금액은 최대 5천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예금으로 묶으셔도 되고 적금 형태로 넣으셔도 되고요. 김 선생님은 팔짱을 끼고 잠시 생각하시더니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그 말 들으니까 아까운 거 같긴 하네. 세금으로 줄줄 샜다 생각하니 좀 억울하기도 하고.
이자 소득이 클수록 이 절세 효과는 더 커집니다. 예를 들어 3천만 원을 연 3% 정기예금에 1년 예치할 경우 일반 예금은 이자 90만 원 중 약 13만 8천 원을 세금으로 떼이지만 비과세 통장은 전액 수령합니다. 차이가 확연하죠. 지금처럼 금리가 조금씩 오르고 있는 시기엔 이자 자체도 중요하지만 받는 방법도 전략이 돼야 합니다. 그게 비과세 상품을 써야 하는 이유입니다. 결국 김 선생님은 기존 통장을 유지하면서 비과세 종합저축 통장을 새로 하나 만들어 예금을 나눠 담으셨습니다.
이거 하나만 해도 기분이 좀 다르네. 그동안은 몰라서 놓쳤던 거였구먼.
그렇습니다. 세금은 당연히 내야 할 것도 있지만 알고 준비하면 줄일 수 있는 부분도 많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지혜로운 재산관리의 시작입니다. 김 선생님이 통장도 나누고 우대 통장도 만들고 비과세 계좌까지 정리한 뒤
이제 나는 다 끝났지?
하시며 웃으셨습니다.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이렇게 여쭙습니다. 선생님, 혹시 기초연금은 받고 계세요?
그럼 작년부터 받기 시작했지. 매달 들어오더라고.
혹시 그게 언제 끊길 수도 있다는 얘기 들으셨어요? 김 선생님의 미소가 잠시 멈췄습니다.
에이, 그걸 왜 끊어? 내가 조건이 안 되면 몰라도 지금은 문제 없을 텐데.
맞습니다. 지금은 조건이 되시니 잘 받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기초연금은 소득 인정액이라는 기준을 매년 다시 심사합니다. 이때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예금의 증가나 일시적인 자산 유입으로 소득으로 간주되는 금액이 늘어나면 몇천 원 차이로 연금이 중단되는 경우도 있어요. 기초연금은 원칙적으로 65세 이상이면서 소득 인정액이 일정 기준 이하일 때 지급됩니다. 이때 소득 인정액이란 말이 복잡하게 들릴 수 있지만 간단히 말하면 소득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한 금액입니다. 특히 예금, 적금, 금융자산은 일정 금액 이상일 경우 그 자체로 소득으로 간주됩니다. 예를 들어 금융재산이 5천만 원일 경우 이는 일정 비율로 나눠 매월 소득이 있는 것처럼 계산되는데 그 금액이 기준을 초과하면 연금이 중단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 그럼 내 통장에 돈 좀 있다고 연금이 끊길 수도 있다는 얘기요?
네, 그럴 가능성이 실제로 있습니다. 특히 한 통장에 예금이 몰려있고 그게 자녀에게서 받은 돈이거나 일시적인 적금 만기금이라 해도 공무원 시스템 상에선 자산 증가로 보게 됩니다. 그래서 김 선생님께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생활비 통장, 병원비 통장은 그대로 두시고요. 연금 수급 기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돈은 따로 분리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 자녀가 보내주는 지원금이나 일시적인 큰 금액 혹은 팔고 받은 보험금이나 환급금 같은 건 일반 예금 통장에 섞이지 않게 관리하셔야 합니다. 김 선생님은 깊이 고개를 끄덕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 들으니까 찝찝하네. 이자 더 받겠다고 비과세로 몰아놨는디 괜히 연금 끊기면 손해보는 거 아니여?
바로 그겁니다. 비과세 혜택과 연금 수급 요건은 별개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돈을 몰아넣기보다 목적에 따라 통장을 다시 나누고 조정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통장 하나로 절세하면 좋지만 그게 기초연금 수급 기준을 넘겨버리면 결국 더 큰 손해가 될 수도 있죠. 선생님, 지금처럼 통장을 잘 나눠두신 상태에서 혹시 큰 금액 들어오게 되면 미리 상담 한번 해주세요. 그 돈이 어떻게 잡히는지에 따라 연금이 유지되느냐, 중단되느냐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김 선생님은 말없이 메모를 꺼내시더니
그건 진짜 잘 적어놔야 쓰겄네.
하시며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며칠 뒤 김 선생님이 다시 지점에 들르셨습니다.
나 말이여, 요즘 자꾸 깜빡깜빡해. 집 사람도 걱정을 하고 혹시 내가 나중에 아프거나 정신이 흐릿해지면 이 통장은 어떻게 되는 거요?
저는 걱정스러운 마음을 담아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걱정되실 수 있어요, 선생님. 사실 많은 분들이 건강할 땐 통장 관리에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시지만 막상 치매나 사고, 혹은 사망 등의 상황이 오면 통장이 완전히 동결돼 버립니다. 치매 판정을 받거나 의사소통이 불가능한 상태가 되면 가족이라 해도 본인의 통장에 함부로 손을 댈 수 없습니다. 사망 후에는 더더욱 문제입니다. 사망 사실이 시스템에 등록되면 모든 금융계좌가 자동으로 동결되고 가족이라도 상속 절차를 밟지 않으면 돈을 인출할 수 없습니다. 그 과정에서 진단서, 가족관계증명서, 상속인 전원동의 등 복잡한 서류와 시간이 필요하고 그동안 통장 안의 돈은 한 푼도 쓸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김 선생님께 이렇게 조언드렸습니다. 선생님, 혹시 대비용 통장 하나를 믿을 만한 가족과 공동 명의로 만들어 두시면 어떨까요?
공동명의? 그건 또 뭐여?
예를 들어 생활비나 병원비 통장은 선생님 단독 명의로 두시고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꼭 써야 할 돈은 가족 한 명과 공동 명의로 만들어두는 겁니다.
그럼 그 통장은 나중에 내가 아파도 자식이 꺼내 쓸 수 있는 거요?
맞습니다. 공동명의 통장은 한쪽이 사고를 당해도 다른 한 명이 자유롭게 출금할 수 있어서 갑자기 병원비나 장례비가 필요한 상황에서도 막히지 않아요. 또 하나는 가족에게 필요한 금융 정보는 미리 정리해두는 것입니다. 김 선생님께 이렇게 정리해드렸습니다. 요즘은 앱도 많고 복잡하니까 자녀분이 최소한 통장 종류, 통장 수, 잔액 대략 정도는 적어도 알고 있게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통장을 여러 개로 나누더라도 나중에 자식이 뭔지 모르면 또 헷갈릴 거 아뇨?
맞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통장 정리는 본인을 위해서고 통장 공유는 가족을 위해서입니다. 김 선생님은 그날 상담을 마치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엔 그냥 수수료 몇 푼 아끼는 줄만 알았는디 이제 보니 이 통장 정리라는 게 내 노후를 지키는 일이었네.
저는 가볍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손에 쥐고 있는 통장 하나하나가 선생님의 노후를 지키는 열쇠가 됩니다.
오늘 김 선생님이 보여주신 변화처럼 우리의 통장은 단순한 돈 관리 도구가 아닙니다. 목적에 따라 나누고 혜택을 챙기고 세금을 줄이고 예상치 못한 상황까지 대비할 수 있다면 그 통장은 단순한 수단을 넘어 노후를 지키는 전략이 됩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은행에 가서 한마디만 해보세요. 제가 쓰는 통장 제대로 된 건지 한번 봐주시겠어요? 당신의 노후는 그렇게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인생을 지키는 다음 이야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